어, 햇빛, 아 햇빛, 어 햇빛, 어 햇빛. 아, 겁나 바빴네, 씨. 아직 괴롭히지 말아야 되는데 괴롭혀서 큰일 났네. 야, 살 많이 빠졌지?
그러니까요.
여자 옷이 맞아.
여자 아, 사이즈가 맞아.
큰일 났어. 안녕, 안녕. 일 등 그래, 미스. 어저께 맨날 안 내지. 양꿈님도 안녕하세요. 어, 징징아 안녕. 태그 이 등이야. <laughs> 태그 이 등이야. 징징이 삼 등. <coughs> 오늘 일찍 일어나서 명경씨도 안녕하세요. 황미연씨 안녕하세요. 어, 미스면이 빨랐다 오늘은. 어제도 못 들어오더니. 어제 내가 많이 미스면 찾아, 찾았잖니. 우리 징징이도 찾고 혜선이 찾고 다 찾았는데. 아직 안 했어? 야, 선조와요 후시청 모르니? 니네들? 일라가 일라가 죽겠어. 개피곤 씨발. 눌렀냐? 뭐 등수가 뭐 필요했어. 왔다는 거 자체가 나는 고마 고맙지. 어? 아우 눈, 아우 나 눈물 나와 죽을 것 같아. 아우 씨. 감기가 안 나. 쉬지를 못하니까. 나 언제 쉬어?
어,
난 바쁜 게 좋아. 안 바쁘면 있잖니 머릿속이 복잡해져.
어, 어? 어.
내일 모레가 이십이 일인데. 아, 이십 일 토요일.
아무 말 듣지 마라.
음.
어,
아우 눈물 나와. 안녕하세요 문명규 씨 반갑습니다. 그리고 문명규 씨 한 번도 안 빠지고 들어와줘서 고마워. 내 거만 딱 키면 씨발 들어와.
누가?
얼마나 이뻐. 윤희영 씨 안녕하십니까. 그치 쉬어야 되는데.
목소리 좀 낮춰서 해라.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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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어.
아, 나 눈물 나 죽을 것 같아. 화장하다가도 눈물 닦냐고 정신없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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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좀 풀린 것 같은데도 춥네.
냅두고 그냥 하라고 달랑 가지, 그냥.
장소는 어디냐고 미연씨?
말라고, 아빠 말라고.
내 거 밴드 좀 들어가 봐봐. 내 거 밴드 욕쟁이 무당 백마장군을 찍으면 밴드가 나와.
뭐란다고.
어, 이민씨 안녕하세요. 라이브예요. 어, 라이브 처음 들어왔구나.
아니, 그래서 그래.
처음 들어왔구나. 내가 거의 시간 날 때마다 해주고 있잖아. 일하러 가요. 안녕하세요, 윤실씨.
아니, 그냥 놔두고 그냥 해라, 그냥.
아우, 우리 백마방 들어온 사람 다 이뻐, 옌병아.
아빠 안 가면 아빠가 따로 혼자 살아야 되겠다.
얼마나 의리가 강한지 몰라.
돈만 해주면 되잖아, 아빠. 그냥 해라.
그래, 채원씨? 채원이 막 여기 못 들어오다가 들어오니까 힘 쏟아지냐?
어디서?
내일 하러 간대? 누가? 누가? 내일 하러 어딜 가?
이십만 원이나.
응, 저기 뭐야, 욕쟁이 무당 백마장군 찍으면 밴드가 나 거기에 그 공지가 떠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십만 원. 추후에 근데 우리 백만 원 되는 추후도.
공지가 뭐 장소 뭐 뭐 막 떠 있어.
왜?
떠 있어, 떠 있어.
이십만 원
남가좌동이고 본가 김치찌개네?
지금 사는 집보다는 싸지.
본가 김치찌 본 본가 삼겹살 김치찌개.
뭔가 삼, 생고, 생고기.
아, 본가 생고기 김치찌개집인가 그래.
뭔가 생고기 김치.
밴드 가입했어요. 잘하셨어요. 민이라고 돼 있어요. 어, 그렇구나. 이민. 음. 자주 들어오세요. 내일도, 내일은 한 열두 시 넘어서 아마 할 거야, 아마. 내가 스트리밍은. 내일은 바다를 가기 때문에 추워 뒤졌어. 아, 그러냐? 네, 희영씨 밴드 가입하고 오세요. 어, 그래서 이십일 일 한번 봅시다.
냅두고 엄마는 엄마는 그냥 시킨다 하고 아빠는 혼자서 따로 뭐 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냅두라고.
오케이. 남가좌도 본가 삼겹살집. 채원아, 부산에서 올 거니? 아유, 이뻐. 얼굴 좀 또 한번 보자. 이쁜 얼굴.
냅두고 안 들어가면은 그 놔두라 그래 그냥.
어, 바다.
주인은 어디서 몇시 내려.
야, 이 햇빛을 어떻게 가려야 잘 갔다고 소문나냐. 여기 가니까 여기서.
아니 그 냅두라니까 아빠 그냥.
음. 맞아, 미스변이 올렸어, 공지를.
아 그러니까 나 냅두라고 내가 한참 그 살고 안 그러면 안 그러면 평소에 뭐 평소에 뭐 살든지 말든지 냅두라 그냥.
우리 또 우리 애들이 다 알아서 하잖아. 백마 식구들이. 백마 식구들은 또 뭐, 씨발, 의리가 강하잖아, 염병아. 어? 내가 그냥 백마방이라고 하고서 유튜브 올려드리나 봐, 씨발, 실시간도. 찬혁이 안녕, 일 나가니? 몸은 안 아프니? 어? 몸은 안 아파? 팔딱이 아파 뒤집었지? 하도 흔들어 싸서. 썬캐? 맞아, 내가 의리파잖아.
요즘 것들은 씨발 의리가 없어. 꽃띵이 왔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오 분밖에 안 됐어. 괜찮아. 좋아 보이냐? 아우 씨발 아파 뒤지겠네. 화장 안 먹어갖고 씨발 막 뿌리고 막 그랬는데 화장이 다 떠갖고 옌병. 에헤라디야. 송래마님 안녕하십니까? 야 이렇게 부었는데 괜찮다 그러냐 나. 하, 참나. <coughs> 이거 햇빛아 백만개지 가려라 씨발. 피하고 싶다. 김만 생긴다 씨. 고마워요. 맞아, 나는 화장. 성질씨 안녕하세요. 나 화장하면 사람들이 아픈지도 몰라. 원래 감기 계속 갈, 갖고 있잖아. 낫지를 않잖아 지금. 쉬지를 못하니까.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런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김이, 김이 생길까봐. 눈이 부셔서. <laughs> 왜 징징이 내가 말만 하면 웃긴데야. <laughs> 아우 눈물. 화장법을 바꿔야 돼. 나 왜? 왜? 나 화장법 왜 바꿔야 돼? 내 스타일인데. 눈이 살아있으니까 눈을 딱 강조해야지. 부드러워 보이면 무당이 아니여 씨발. 난 절대 안 바꿔. 나 못 바꿔. 어, 감기랑 연애 중이에요, 채원이? 연애, 그거 감기랑 연애 하지 마, 씨발. 나 두 달째 돼가는 것 같아, 두 달.
여보세요? 어, 잠깐만.
여기 뭐, 메이크업 하나가 있어도 안, 나 안 바꿔. 난 못 바꿔. 이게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젊었을 때부터. 징해? 징해? 왜 징해버려, 그지? 넌 뭐하냐, 이걸로. 마시면. 아, 오케이, 명경씨.
여보세요? 어, 아빠는
일을 해야지. 아우, 콧물 나와 죽겠어.
그 집이 왜 내 마음에 안 든다?
나 못 바꿔, 알아? 감사합니다, 명경씨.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
화장이, 화장을 따님이 왜 해줘? 내가 더 잘하는데.
아빠
잘 어울리지? 못 바꿔. 나 스타일 못 바꿔. 원래 나는 있잖아.
어, 집이 못 든대.
떡집도 딱 한 군데 꽂히라고 거기만 가. 또 고기도 딱 한 군데 꽂히고 거기. 굿당도 딱 한 군데 꽂히면 거기.
어,
원래 스타일이요. 변하지 않아. 어, 정희수 씨 감사합니다.
올라간대, 왜?
화장도 의리.
오르막길이잖아.
<laughs>
차 갖고 올라갈 일이 뭐 있노, 집에.
아, 나 눈물 나와 죽겠네. 다을이 엠병알.
아니, 근데 차 갖고 올라갈 일이 뭐 있노?
똘끼가 있나봐 내가 똘끼가.
집에 차 갖고 올라갈 일이, 일이 뭐 있노? 아빠가 차로, 차로 올라가나? 아니잖아.
다음에 요즘에 있잖아. 아 무슨 뭐 유튜브는 뭐 씨발 다 하지 마.
아이고, 우리 아빠, 아빠 우리 그 올라가는 흙길보다는 넓잖아.
어? 아, 뭐, 뭐, 조회수도 조작하고 그런다고 난리 났더라.
흙길보다는 넓잖아.
저 시끄럽더라, 유튜브가. 아유, 그건 뭐 조회수 뭐 천천히 겨 올라가게 놔두지 뭐 굳이 그렇게 조작까지 해가면서 씨발 지 잘 나간다고 떠들어야 된다니? 아, 나 너무 방송 잘하는 것 같아, 씨발.
그거는 상관없다, 아빠.
그래서 날 싫어하나 봐, 무당들이.
거기 집이 또 뭐가 뭐고 또.
어떻게 생각하니? 어, 그래서 날 싫어하나 봐, 무당들이. 뭐하러 조작을 하냐고.
언제나 아빠 콘테나 집도 들어간다며.
나 안 부지런해.
지금 살던 집보단 낫지.
요즘 너무 게을러지고 있잖아. 작년까지 내가 춥단 말 안 했는데 요번 연도부터 애가 마트에 갔나 봐.
다 사람 살던 집이다, 뭐.
너무 추워. 너무 춥고 발도 시렵고 막 손도 시렵고 죽을 것 같아 이제.
사람 살던 집인데, 사람 살던 집이고 조립식 집이라서 그거 다 똑같은 기다, 그거.
늙어가나 봐. 어떡하면 슬프다.
농협, 농협 옆에 있는 집하고 똑같은 기다.
우리 영아 바빠 뒤에서 씨발 뭐라는 건지. 아 눈물 나와. 너무 춥지.
가게 있는데,
원래 나는 손바닥 발바닥이 뜨겁고 춥단 말을 원래 안 해. 겨울에도 씻으려고 입을 거거든 한복을.
이게 이백오십이면 괜찮지?
근데 못 입어 이제.
그 정도 톤에 그 정도 넓이면은.
원래 바른 말을 잘하는데 그래서 무당들이 날 싫어한다니까.
일 년에.
어?
폰이라도 아빠 그 정도, 그 정도면 괜찮지.
아, 난 짜고 고스톱 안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요즘 뭐 옛날 옛적, 그 옛날 옛적 하면 계속 사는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된다.
뭐 씨발 뭐 얼마나 잘한다고 야 짜고 고스톱 쳐가면서 하면 나중에 다 끝이 있는겨.
옛날 옛적 그거 사는 생각하면 안 된다고, 아빠. 그리고 아빠, 그리고 이 근방에 엄마하고 아빠하고 지금까지 거기에 몇십 년을 살았는데 여기를 떠날 수도 없고 이제 요 근방에 있, 있는 있을 만한 것은 거기밖에 없다.
어... 오늘 날씨 춥다니? 아우씨.
내가 봐도 괜찮더라. 터도 괜찮고.
그치.
내가 다 봤다. 어제 은주가 어제 은주가 사, 사진 찍어서 보내줘서 내가 다 봤다고.
오래 가야 돼. 길게 가자. 그러니까요. 아유, 뭐, 그까이 거 뭐, 대충 이렇게 살다가 보면,
그건 아빠 생각이지. 엄마가 생각이지. 뭐 아빠만 생각하노.
자녀가 집중해야 되는겨. 어? 네 손에요. 이제 나중에 신 받을 때는 집중해서 하세요.
아빠야, 아빠야 맨날 일하러 다니, 아빠야 맨날 일하러 다니지만 집에 별로 없잖아.
그날은 안 돼, 안 되면 또 하고 새로 하는겨. 지랄 예명한 그게 맞는 무당이지? 그치? 아우, 씨발 뭐, 조작까지 해가면서 내가 그 지랄은 안 떨어.
아빠, 아빠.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그거 계약 계약금을 주고 계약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자꾸 이렇게 쌤차에 일본인 계세요? 일본인 없는데?
어?
경상도 애가 있지.
일단은 그거를 그게 금액도 괜찮고 터도 내가 터도 봤는데 터도 괜찮아. 일단 아빠하고 엄마하고 내가 삼재라서 잘못 이동하면 안 되니까 아빠 한 산에 다니고 이러는데 차도 잘못 옮기고 이렇게 하면은 아빠 산에 다니고 이렇게 하면 사고도 나고 그렇단 말이지.
<laughs> 바다야 안녕. 바다야 안녕.
근데 어, 은주가 얘기해줘가지고 그 며칠 전부터 은주가 나한테 얘기했는 기다.
어, 영화가 지금 전화 통화하는 거야.
그래 그거 계속 그 그래 계속 내가 계속 봤다고.
경상도 사투리라서. 아, 여기 일본인 여기 들어왔어.
근데 괜찮더라고 아빠하고 엄마하고도 잘 맞아 그 터가.
일본 일본인은 아니고 한국 사람들 일본 가서 살지.
그리고 집이야. 엄, 아, 아빠 집이야. 그걸 떠나서 아빠 아빠 지금 사는 데보다 낫잖아. 당장 옮기라 하더라.
이, 우리 이모는 바른무당이에요.
지금 계약도 안 하고 내년 봄에 들어간다고.
옆집 사는 이모지요.
내년 봄에 도배하고 수리해갖고 갈 거라고.
맞아요. 씨발. 난 옆집 아줌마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편한 사람이 되고 싶고 승질나면 지랄을 떨어서 그렇지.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게 지금 추운데 어디 들어간단 말이고. 그거 들어갈라 하면은 지금 기름 뿔나라도 저거 뭐 연탄 뿔나라도 바꿔야 되는데
그거, 그것 따라오면 비용신이니까. 이? 안 그려? 어. 지랄할 땐 지랄. 사람들이 있잖아.
기름 뿔나 감당 못한다.
사탕 발림하는 것만 좋아하는 인간들은 다 끝이 안 좋아.
아니 그러니까는 그거 그 전라도 오라고 다 얘기해 다 그 얘기 맞는 거라고 괜찮은 거라고.
그러니까 나같이 지랄하는 도 있어야지 하나씩은. 그지? 나도 지랄, 나같이 지랄하는 것도 있어야 돼. 그치만 난 뒤끝은 없어. 그때그때 딱 풀고 말지.
그러니까 지금은 있는 집보다 낫잖아.
원래 이게 좋은 데 있잖아.
더 좋은 집으로 우리가 금액이 너무 비싸서 못 들어가고 이보다 또 너무 핫집은 또 이제 못 들어가고 시- 시골이 망한다 아니다.
이게 손해수가 많어. 앞에 대, 대, 개지랄 떠니까. 어, 상담 중 아니야. 시끄러워 얘기하는 거야.
괜찮다 그거 해라. 그거 괜찮다.
그래, 켜놓고 씻고 와라.
그걸로 하면 이백오십, 이백오십 괜찮다.
신발 아니고 씨발이다.
그러면 사람
<laughs> 띠발. <laughs>
한 개 이백씩인데 두 개에서 이백오십인데 삼백인데 이렇게 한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다고.
띠발? <laughs>
그러니까 아빠 그냥 가만히 있어라. 그냥 가.
아유. 아, 나미씨 안녕. 안녕하세요. 어느 햇빛이 나를 죽여버리네, 옌병. 그래, 좋냐, 차녀가? 원래 나 같은 사람이 좋은 건데, 씨발. 아유, 인간들이 뭐 머리 쓴다고 해서 다 되겠냐. 아유, 뭐, 씨발.
근데 아빠 생각도 있는 거라고 아니고 한번 가서
이런, 뭐라는 거야, 안 보여. 어, 차가 흔들려서 글씨가 안 보여.
비싸지긴 비싸지지 그만한 데가 없다. 그리고 그 사람도 금액을 오늘 수시댁에 그 사람이 오기로 했다.
그럼, 안 큼다는 것도 얼마 많은데 왜 이렇게 차가 막혀? 어, 뭔 일이야?
그럼 금액을 이야기하기로 했어. 그 사람이 좀 있는 사람인데 집을 세 놓는 게 목적이 아니고 집을 비워놓으면
공사하네.
이십이일 날 바다야.
집이 망가지잖아.
이십이일 날에, 이십이일 날 토요일 날에.
어? 그 목적으로 하는 거라서 우리가 싸게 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다 하더라고.
이구십팔 삼육 삼구십팔 아니 삼육십팔 씨발.
또 그 혜연이 저거 했다가 수리비 한다 그러고 은주 그거 시원하게 가서 또 잘 깎더라고 시원하시가.
너 꽃등이 구구단 다시 외워봐. <laughs>
또 그 얘기를 한다 카대.
알간?
그래 그 정도면 사실상 아빠 사는 게 괜찮은 거보다.
꽃띠 이구십팔 삼육십팔이지 어디 삼구십팔이야 씨발. 아나 진짜.
그거.
알안?
어 아빠 옛날 적 생각해가지고 그 이십 몇 년 전에 이야기 해가지고 그냥 그저 들어가서 그냥 관리하고 그냥 사는 그 생각하면 절대 안 한다.
그래, 헷갈릴 수 있어. 갑자기 시켜도 모르는데 뭐. 다 알던 것도 갑자기 시키면 씨발 어 벙쪄 황당하고.
그냥 그거 해라. 그러니까 그냥 그거 해라고 그냥 말 그냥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손가락 밖에 있니 너? 오늘 날씨 추운데 아란. 어, 어 어저께 또 아란으로 히트 쳤어 내가. 나 참나 별거 아닌데 왜 그럴까? 아유.
그거는 아빠 아빠
어이씨 덥다.
아빠 그래 아빠 입맛에 맞는 맞는 사람 맞는 일이 어딨노?
아.
밖에 나와서 놀라고?
어?
어, 뭐 아침부터 놀고 그래요. 옌병 좋겠다.
어차피 우리가 계약하고 계약하니까 어?
놀아서. 아유, 난 진짜. 놀, 아, 놀 수 있다는 것도 행복한 거야, 옌병아.
그냥 그거 해라. 그거 엄마하고 아빠가 그거 그도 잘 맞고 괜찮으니까 어 그거 해라.
얼마나 능력이냐, 옌병. 일할 수 있는 것도 행복한 거고요.
내가 괜찮더라.
요즘 일자리가 없어서 난리들이고.
내가 나중에 내년 보면 그거 필요할 때 내가 그거 한번 다시 돌아올 거다 그거.
어? 남친이랑 오면 씨발 좋겠다. 부럽다, 옌병.
일단 내가 은주한테 내가 가격 가격 그거 설정 잘해가지고 내가 그거 하라 그랬다.
상희씨 안녕하세요. 네, 일나가. 일나가. 어, 남친이랑 놀면 얼마나 어머 좋겠다.
계약하라 했다 내가.
일하고 싶니? 뭔 일하고 싶니?
아무튼 그거 해라 알았지?
징징아 말을 해봐.
여보세요? 아무튼 그거 해라. 그거 괜찮다. 그거, 그거 마음에 들어서 괜찮더라. 그리고 아빠야 맨날 일하러 나가야 괜찮지만 엄마는 그 동네 벗어나면 안 된다.
그래? 어디 돼? 아, 출근하면서 보는 거야, 이민아? 아니, 무슨 일 하고 싶니, 징징아?
어, 사실 아빠 말대로 그 동네 벗어나면 진짜 많지 몰랐어.
어디 식당에 저기 주, 주방에 설거지라도 할티요?
손에 진짜 많지. 근데 그 동네 벗어나면 안 된다고.
<laughs> 왜 다들 일을 못하고 그려? 그러니까 일을 할 때가 행복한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내가 설거지 자신 없니? 그 뭐, 뭐 자신 있니? 먹는 자신 있지?
안다 들었다.
<laughs> 어메 씨발 더워 뒤지겠다 나 지금.
아니
땀이 확 후끈, 나 지금 후끈 달아올랐어. 어메.
아빠, 아빠, 아빠도 입장 바.
어떤 씹새이가 그러니? 어떤 씹 개새이가 그러니? 어? 운전 똑바로 안 해?
아니 아빠, 아빠, 아빠도 입장 바꿔봤잖아.
씨발 운전면허 몇 따는 거야 이 엠병 새이들. 저런 것도 운전면허 주면 안 돼.
지도 아 보내놓고 그거 지도 이래저래 알아보고 그것도 또 그리고 지가 통화해서 이야기해서 다 했는데 그래 어 잘했다는 그 소리는 못 듣고 아빠가 또 이래저래 얘기하니까는 어 그러니까 집다리 그래 내 아빠 내 은주한테 뭐라 했다 그래.
아유, 나 씨발 나라에서 씨발 저렇게 운전 막 하는 것도 주고 그려. 오늘 약 욕을 막 퍼레이드로 했다. 나 퍼레이드로 지금. 아, 운전을 씨발 남 막 끼어들고 지랄이셔요.
은주한테 뭐라 했다.
아우 더워. 그럼 일할 수 있는 거 행복한 거고 남자친구가 놀 수 있는 것도 행복한 거다.
어저께 지금
그 시절이 지나면 그걸 못, 못 한단다. 뭐든 뭐든 그때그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
아빠 우리가 거기 집을 떨어져가지고 우리 집이라고 거기서 이십육 년을 살았잖아.
그걸 즐겨야 되는 거야 사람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항상 그러지. 부모한테 잘해라. 애인은 남편이나 애인은 이혼하고 씨발 또 만나고 되고 또 만나고 되는데 부모를 한 번 가면 또 볼 수 없는 게 부모야.
이십육 년 살다가 아무리 그지같은 집이라도 이십육 년 살다가 그보다 더 좋은 집에 가도 그래도 느껴진다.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고 또 부부지간도 마찬가지야.
이제 이제 이- 이제 이사 가서 이제
한번 이렇게 결혼을 살면 남과 남이 만났는데 얼마나 다 잘 맞겠냐. 남과 남이야. 그러면 서로 이렇게 한 발씩 물러서서 조금씩만 이렇게 배려해주면 살 수 있어.
아빠 아빠가
어메 씨발 더워라.
아니 아빠 그래도 아빠가
그때그때 해야 될 게 뭐겠어.
생색이고 뭐고 아빠 아빠 생색이 아니고 그냥 아빠가 애썼다 그 한마디만 했으면 괜찮은데 어?
<laughs> 이런 예병. <laughs> 그럼 배려야. 제일 중요한 게 배려야.
아빠가 딱 보자마자 이래저래 막 얘기하니까는 또 하는 거야.
아, 이별했어요.
그냥 은주한테도 잘했다고 애썼네 이렇게 보면 됐었는데 그리고 그거 대해서는 그러고 그러고
한원일 씨. 어, 가슴 아파. 이별은 가슴 아픈 거지. 사랑은 아픈 거야, 원래.
아니 그러고 대해서는 나한테 전화해서 얘기를 해서 내가 이렇게 얘기를 되잖아.
사랑은 어 커피숍에서 일 배우고 싶니?
근데 은주한테는 은주는 뭐 애썼다 은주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커피숍 알바 많이 쓰잖아.
은주가 그게 지금 말 그대로 다 썼어 아빠가.
그럼 안 싸움, 부부가 싸움도 해야지 정이 붙는 게야.
어? 근데 다른 거는 그거보다 더 괜찮은 거 있어.
미운 정 고운 정 다 드는 겨.
그래 좀 생각하고 괜찮아 이렇게 아빠 안 하잖아. 아빠랑 맞으면 또 엄마랑 안 맞고 엄마랑 맞으면 아빠랑 그러다 그 나도 여기서 계속 되면서도 은주는 짜증난다고.
어, 잘하고 있네요, 채원이. 그래, 저기 아까 그 누구였지? 저분 또 만나겠지 뭐.
그 나는 그걸 주는 아빠랑 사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살 건데 또 안 어?
연이라는 거는 연이 뭐 이렇게 끊어질 연이면 끊어지는 거고 아니면 뭐 이어지는 거고.
아빠한테 또 산에 다니는 왜 아빠가 아빠한테 사고 그러고 엄마도 지금 내년에 이제 삼십오 들어가고 너무 방을 몇 건데 나는 고기 있으면 신경 쓴단 말이야.
그런 부부는 싸워야도 싸워 안 싸우는 게 이상한 거야. 안 싸운 건 신기한 거야. 정이 있어야 싸우는 거거든 원래. 정이 없으면 싸울 일도 없어. 정 없는데 뭐 씨발 뭐 그러던가 말든가 씨발 뭐 신경 쓰고 다니?
근데 고기 보면 아빠 아들들하고
정이 있으니까 신경 쓰고 지랄도 하고 그러고 싸우는 게 부부가 원래.
그래서 내가 그러면 계약하라 이랬다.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근데 그거를 내한테 그래 아빠한테 그랬는데 아빠 우리한테도 마지막 결정 때 짜증나지.
내가 그 나이에 즐길 수 있는 걸 즐기세요. 어, 또 그 시기가 지나면 하고 싶어도 못하면, 토시로님 안녕하십니까?
애썼단 말 듣는데 애써서 소리 듣기 짜증났지. 내가 내가 언제한테 그랬잖아.
그 시기가 지나면 하고 싶어도 못해요.
하나 외살도 치겠다고.
그러니까 할 수 있을 때 해. 할 수 있을 때, 알았지? 부부 이야기 있게 하면 인연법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있고 뭐 그런 거지.
어쨌든 간에 아빠도 그냥 아빠 그냥 애썼다 이렇게 해라.
투블럭을 밀었다고?
알았다. 엄마 바꿔.
어, 씹정 떡정 뭐?
그러니까 아빠가 그래 어른 아이가 그래. 은주 성격 모르나 아빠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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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은주 성격 모르나. 그냥 애썼다 이렇게 보면 됐지. 어, 바꿔봐라 엄마.
나야 왜? 재밌는 얘기 뭐 해줄 거야? 옌병 뭐 내가 개그맨이냐 이 씨발 뭐 맨날 재밌는 얘기하고 앉았게 옌병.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나야 십정떡정 원희씨 왜?
어, 내 아빠 지금 나오라고. 안 돼도 내 언제한테 계약하라고 바꾸마.
난지 모르고 들어온 거야 한원희 씨?
내년 봄에, 내년 봄에, 내년 봄에 그, 내년 봄에 이제 날 좀 풀리면은 그때 집 풀릴까 내가 그러고 토요일에 안 된다.
와이. 그렇지, 이혼은 죄가 아니야. 근데 웬만하면 야 씨발 뭐 부부지간 살면서 핸드폰, 야 너 핸드폰 고장나면 바로 저 버리진 않잖아. 고쳐보잖아. 그러면 고쳐서 가르쳐서 타일러서 살아보기도 하고 정 안 됐으면 하는 거지.
토요일 날 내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야 징징아 안녕하세요 노키아님.
어, 내가 아빠한테 지금 전화했다. 말하는 아빠는 어떻게 들어. 알겠다. 아니, 내가 은주야,
그냥 나는 이제 어떤 무당은 이게 부부지간 잘 부부지간에 뭐 싸워서 뭐 저 원순이 약순이 그러잖아.
은주야,
어 어떤 여자가 와서 전 봤는데 뭐 헤어지라 그랬다는 거야.
은주야, 좀 들어봐라.
부, 저기 보살 보살이.
은주야, 내가 지금 김나라 보한다.
그래.
좀 내 말 좀 들어라.
씨발 보살 어 사주팔자 지가 더러워서 그러는 건데 좀 타일러서 살아봐라고 하는 게 보살이지.
니도 나이 많다고 있잖아. 그래갖고 아빠한테, 아빠한테 내가 그랬다.
야 걔랑 못 살아.
아빠, 엄마가
잘 살고 있는 건데도 못 살고 어 잘 살고 있는데 너 걔랑 안 맞으니까 헤어져라 이런 것들은 씨발 보살도 하지 말아야 돼 옌병아.
은주가 이번에 외국하고 목소리 나한테 배우고 나한테 아빠도 얘기를 하자고.
안 그려?
근데 지금 아 맡기고. 근데 그래 내가 은주 알아보고 다녔는데 내가 아빠한테 엄마가 햇살라 존나 짜증나고 그랬다.
웬만하면 아니 남과 남이 사는데 씨발 어떻게 다 닮았냐? 안 그려? 그러면은 좀 어 참게끔 해주고 배려하게끔 해주고 이렇게 둘러둘러 얘기를 해갖고 있잖아. 그래야지.
근데 이번에 다시 괜찮더라고.
어
그래 실컷 했다고 보여줬는데 아빠도 아빠.
너무 예약이 안 된다고요, 언니 씨?
그냥 애썼다 그 한마디 했으면 됐어 됐을 텐데 이리저리 말하니까는 그런 안 나오나 그래서 아빠가 어른인데 그냥 그냥 애썼다 그 말만 했으면 됐을 텐데 어?
폭력은 씨발 나한테 말해. 폭력은 나한테 말해 씨발. 내가 확 씨발 죽여주고 밟아줄게. <laughs> 어, 나 눈물 너무 나와 씨발.
그 말 안 하고 나중에 알았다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어 애썼다 그 말만 해라 지금 알았다.
야, 정육점 조명, 정육점 조명. 나 돼지고기. <laughs> 이 차 때문에 정육점 조명이 돼버렸어. <laughs> 희수씨 고칠 수 있어. 걱정하지 마라.
아무튼 나중에 알았다 하더라.
아, 머리 간지러. 어, 아까 그 빨, 빨간 버스가 쓰니까 정육점 조명되더라. 빨갛게 나.
알았다.
<laughs> 여기다 딱 세만 걸면 돼지고기야. <laughs> 그랬어. <laughs> 다들 들었어? 내 말? 아란? 남과 남이 만나 살 때는 다 힘든 거야. 어? 맨 처음에 씨발 살 때는 좋다고 살았잖아. 그 좋았던 기억을 갖고 또 뭔가가 안 좋을 땐 어? 그래도 배려하고 살아보고 참아보고 한 삼세 번 뭐 한 열대 번 참아보고 안 되겠으면 이혼해도 상관없는데 어 일단은 사람이 그렇잖아. 우리가 기계 고장나면 일단 버리지 않고 이제 고쳐보긴 하잖아. 그러니까 고쳐보고 씨발 뭐 닦아도 보고 김철도 해보고서 저 안 되면 이혼하는 거지만 요즘 있잖아 무당들이 뭐 씨발 잘 살고 있는 뭐 너하고 살껴서니까 너 헤어져야 돼. 이랑 살면 뒤져 이러고 겁박 주고서 씨발 구타라고 그러는데 이 씨발 것들 아주 그것들을 아주 그냥 주둥이 다 찢어버려야 돼. 옌병할 것들 말도 못하게 옌병할 것들 옥수수를 다 뽑아버리던지 씨발 것들. 어? 아니 그 부부도 어쨌든 간에 씨발 맨 처음에 조, 좋아서 살았을 거 아니냐고. 그럼 좋았던 감정을 되새겨 주던지 이렇게 어른으로 이게 어른이 어르신의 몸주로 이렇게 해갖고서 말이야. 어 좋게 좋게 해서 해야지. 옌병아 씨발 뭐 헤어져라 말아라 지네들이 뭐 걔 책임질겨? 너무 빨리 말했냐? <laughs> 어? 맞지 이모 말이. 아우 씨발 진짜. 내가 그래서 인간이 안 될 것들 무당도 하지 말라는 거야 씨발. 지가 인간이야 인간이 안 되는데 무슨 남들 중생을 구, 어, 굽어 살펴주냐고 옌병아. 알간? 알, 오늘은 알간으로 바꿔. 아란 말고 알간. <laughs> 어저께 아란 했지? 오늘은 알간? 예, 씨발. 아 무식인 말을 그래 그 사피아오. 이거 중 이거 북한 사투리야? 어 강냉이를 털어버려? 어메 씨발. 확 강냉이를 씨발 털어갖고 씨발 똥줄도 확 끌어갖고 똥도 못 싸게 버려야 돼. 이 엠병할 것들. 어, 다 뱀띠가 악삼재고 이제 어 닭띠들도 닭띠들도 안 좋은 애들은 많지요. 나 나 말 겁나 빨리 했지 좀 전에. 아, 네 진짜. 내가 이지랄 하니까 욕 처먹는 거야 무당들한테. 그것도 할 말 다 해야 돼 씨발 것들. 인간이 아닌 것들 무당도 하지 말아야 돼 엠병할 것. 지네가 그 아픔을 모르고 씨발 어 잘 사는 부모 부부한테도 헤어지라 그러고 옌병아 뭐, 뭐 겁나 갖고 온 애들이 있어. 그런 주둥이를 까는 것들은 무당을 하지 말아야 돼 씨발 것들. 그걸 굳게 먹으려면 되겠냐고 옌병아. 좀 힘들더라도 살아라 살아라 하는 게 어? 야 신령님이 씨발 헤어지라고 씨발 말해주냐?
아주 그런 것들 아주 씨발 까요. 아유 씨발 것들. 아, 나 욕하지 말라 그랬는데 진짜 어떡하지? 아유 씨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아우 씨발 미쳐버리겠어 나 진짜. 욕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욕을 하고 지랄이야. <laughs> 원래 보라는 그잖아. 그래 지네들도 씨발 남자를 수십 번 바꾸고 사는 거 아니야 옌병할 것들. 어 웬만하면 참아먹을 탈 줄 알고 씨발 배려할 줄 알고 살아야 돼. 옌병아. 지가 돼도 못 사는데 뭘. 야 이게 뭐니 너. 야 꽃띵이 나한테 문자해. 그렇게 긴 걸 나한테 넣으면 씨발 머리 복잡해지잖아. 문자 좀 이따 문자해. 이제 좀 있으면 나 굿땅 내리거든. 어? 지들도 제대로 못 사는 것들이 뭐 씨발 나한테 뭐 어쩌저쩌. 지들도 뒤에서 호박씨 까고 있으면서 씨발 지는 아닌 척하고 화면 나오고 지랄 내려 옌병할 것들. 그래 안 그래? 씨발 지네 가정도 제대로 못 지키면서 옌병할 것들이. 내 말 틀려? 씨발 지네들이 인내력이 없고 씨발 배려심이 없는데 뭐 남한테는 씨발 어 주저리 저 떠들고 가자냐고. 아유 씨발 아주 씨발 럭셔리하게 명품 백 차고 앉았고 막 이런 것들 다 씨발 다 문제성이 짙은 것들이요. 미안, 안 그런 사람도 많아. <laughs> 안 그런 사람도 많아. 안 그런 사람 많은데 개중 몇 명이 그렇다는 뜻이야. 알았어? 응? 지 행실이 똑바로 해야지 씨발. 아유 내 진짜.
아, 차가 많아.
오늘 왜 이렇게 차가 많아 굿땅에. 주차할 데 없는 거야 우리? 아니 나 다 왔어. 삼십 분 채워줄게. 어 우리 주차할 데 있다. 딱 자리를 마련해놨고 마이.
마이.
해놨고 마이.
뜨거.
다음 주 소름 수요일날 찍기로 한 것 같은데요. 저. 나 다음 주에 소름 혼자 찍을 거야. 그랬구만. 알간?
아, 머리 아파.
다들 내 말 잘 들어. 모든 인생사는 내가 참고 내가 배려도 하고 또 현명한 선택을 갖고 살아가는 거야. 아니 남과 남이 만나서 얼마나 다 좋겠냐마는 좀만 참아가면 다 될 수 있는 거야. 그 힘든 시기만 지나가면 괜찮거든. 그걸 못 지나면 안 돼. 또 어쨌든 이혼해서 살 때는 자유롭게 살아야 되겠지만 그거 할 때까지는 잘 생각해서 하세요. 어 그러면 돼. 정 안 되면 씨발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씨발 빠이빠이 하고 헤어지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저, 해보고 노력해보고도 안 되면 노력하고도 씨발 죽으라고 씨발 똥줄 빠지게 노력했는데 안 된다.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지. 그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 내 과자가 저기 있네.
에노키아 내가 오늘 욕을 겁나게 해버렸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욕을 겁나게. 이유만, 이유만님 안녕하십니까? 이유한 안님이구나. 티 이 김유한. 김유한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이 몇 명 있네. 다 끝나가는데 그랬어. 내 말이 맞지? 어? 다들 모두 민간인이든 무속인이든 있잖아. 지부터 잘해야 되는 거야. 내 사주가 족같으니까 그런 사람 만나는 거거든. 처음 만날 때 어쨌든 좋았어서 씨발 나 너무너무 사랑해 너 사랑해 막 그러고서 만났을 거 아니냐. 그러면 그때 기억을 좀 갖고 있어 봐봐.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쁜 마음을 해, 어, 이쁜 생각을 해야지 족같은 생각만 하면 씨발 다 재수없는 거요. 오카이? 아란? 오케이 에노키아님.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씨발 한번 연설을 해줄게 옌병아. 알간연애 아란 알간. 오늘 합창 한번 해보실까요? 이구 이구 뭐야? 이구 십팔. 빨리 자 이구 십팔 이구 십팔. 오늘 이구 십팔 한번 하고서 씨발 오늘 열심히 한번 또 살아봅시다. <laughs> 씨발. 자 오늘 이불 한번 아이 씨발 오늘 그래도 힘들어 잘 버텨보자. 오늘 하루 화끈하게 지내봅시다. 오늘 날씨도 추우니까 에이 씨발 잘해보자 하고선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안녕.